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빠꾸 정배우의 정배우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머리를 몇 번 올렸었는데 김정은 컷이냐고 놀리더라고요. 그래서 내렸습니다. 삐졌고요. 오늘 영상 시작합니다. 홍준연 의원이 권영진 시장과 중구청장, 시민단체를 고발한 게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홍준연 대구 중구의원 성매매 알선 금지법 규정 무시 위법. 요약하자면 챙녀들에게 일 인당 이천만 원씩 십이억 칠천만 원을 우리의 피같은 세금으로 지원을 해주는데 팩트체크와 관리도 안 될 뿐더러 불법이라는 이야기죠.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챙녀들에게 저렇게 돈을 퍼주는 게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이럴 거면 법은 왜 만들었습니까? 우리나라 성매매 불법 아닌가요? 이러면 또 하겠죠. 아, 불법이긴 하지만 성매매 피해 여성들을 구제하기 위함입니다. 성매매를 그만두게 하기 위함이니 양해해 주십시오. 작가의 소리 좀 그만하세요. 성매매 피해 여성이라는 단어 자체가 개소리라는 겁니다. 피해 여성이라 함은 강제로 감금당해서 억지로 성매매를 당한다거나 폭행, 마약, 협박 등에 의해서 강제로 당한 사람만 성매매 피해 여성이라고 단어를 규정하고 있는데 대구시는 그걸 팩트체크도 하지 않을 뿐더러 관심도 없습니다. 저런 사람들이 여성들의 인권과 미래를 위해서 진심으로 걱정이 돼가지고 지원을 해주고 연병을 하겠습니까? 아니라는 소리죠. 그냥 쟤네들은 페미들의 표를 얻기 위해서 행동할 뿐이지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성매매 피해자 사십칠 명은 성을 파는 행위를 한 사람이기 때문에 성매매 피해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중에 위계 위력으로 사십칠 명 다지요. 다입니까? 성을 파는 여성이니까요. 그렇지 않습니까? 구청장이라는 양반이 이딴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협박당한 것도 아니고 지가 자발적으로 지 몸 팔아놓고 성을 팔았으니 피해 여성이다? 이런 희대의 개소리가 어딨습니까? 이런 논리면 전국에 성매매하는 여자들은 전부 다 피해 여성이니까 이천만 원씩 줘야겠네요. 생계유지비를 받는 분 생활은 어디서 하느냐고 하자 류 구청장은 세부적인 건 모른다. 죄송하다고 대답한다. 이 정도면 페미니스트 정회원인 것으로 보여지네요. 팩트체크도 안 돼. 이천만 원 줘놓고 어디에 썼는지도 몰라. 관심도 없대요. 성매매를 불법으로 정해놓긴 했지만 성을 파는 여성이니까 협박이 없었어도 피해 여성으로 구분지어야 된다. 이럴 거면 성매매를 왜 불법으로 해놨나요? 이게 얼마나 개소리냐면 불법 토토하는 토쟁이들 모아놓고 아 너네들은 피해자다. 이천만 원씩 줄게. 이제 토토 끊자. 이거랑 뭐가 다르냐고요. 강은호 유선이한테 총포한지 그만하라고 이천만 원을 지원해주는 거하고 다른 게 없습니다. 성매매 여성 비하 홍준연 삼십 일 출석 정지, 경고 징계. 결국에는 홍준연 의원이 작년에 징계를 받았는데 대체 어떤 비하를 했길래 징계를 받았는지 체크해볼까요? 민주당 중앙당 윤리심판원은 홍 의원이 제기한 제명처분 재심 청구를 기각했다고 칠 일 밝혔다. 홍 의원이 반복적으로 성매매 여성을 비하했으며 이에 대해 반성하지 않고 있다. 그 비하라는 멘트들을 보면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고 젊어서부터 쉽게 돈 번 분들이 이천만 원을 지원받고 난 후 또다시 성매매를 안 한다는 확신이 없다. 성매매는 분명히 불법이고 성매매 여성들이 탈세범이라고 생각한다. 이게 민주당 수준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비하입니까? 박수 쳐야 될 팩폭 아닌가요? 챙녀들은 세금도 안 내는 애들이죠. 대한민국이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삼 년 동안 안티페미 유튜브로 활동하고 이 년 전에는 페미 시위 가서 메갈년들이랑 현실 맞다이 까고 온 저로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고 대한민국의 문제점이 여기서 나온다는 겁니다. 홍준연 의원을 징계한 이유가 뭘까요? 페미년들하고 여성단체가 항의하고 민원 넣고 연병을 하니까 징계한 겁니다. 대한민국은 문재인 정권을 잡고 나서부터 페미니스트가 대한민국을 점령하고 있습니다. 한 나라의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들을 위해서 일을 하고 페미니스트 대통령이 되겠다는 이런 쌉소리나 하고 앉아있어요. 페미니스트는 정신병이고 그냥 개돼지입니다. 대한민국 전체가 왜 페미니스트의 개가 된지 아십니까? 페미들은 단합력이 잣됩니다. 몸만하면 우르르 몰려가서 시위하고 우르르 몰려가서 악플 달고 국민청원 야무지게 넣고 방송국이 여자에 대해서 거슬리는 발언하면 방송국 댓글 테러 가고 이러니까 벌벌 떨면서 페미 편들고 있고 시위하면 안녕하세요 문재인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 하고 말 같지도 않은 개소리까지 다 맞춰가면서 뒤로 물러나고 이런 게 하나 둘 쌓이고 몇 년 동안 쌓이다 보니까 페미들의 개가 된 겁니다. 제가 몇 년 동안 말하잖아요. 페미년들이 단합력이 강한 건 인정하지만 이런 거 하나하나 받아주다 보면 나중에는 걷잡을 수 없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애초에 처음부터 페미들은 개무시해야 되고 개돼지 보듯이 봤어야 되는데 뭐가 그렇게 무서워서 벌벌 떨고 개돼지들 비율을 쳐 맞춰주는지 참 한심한 같네요. 여자들의 표라도 받자 이거겠죠. 국가유공자는 평균 오만 원 주면서 챙녀들한테는 이천만 원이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이천이십 년에 협박, 감금에 의해서 몸 파는 여자들이 있긴 합니까? 대통령 자체가 페미니스트 대통령인데 뭘 바라겠냐고요. 문 대통령 과거 정부 석탄 발전량 늘려 다음 정부에 떠넘겨서 안 돼. 과거 정부도 이천삼십 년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제시했으나 이후 실제로는 석탄 발전량을 오히려 늘렸다. 우리는 다음 정부에 떠넘겨서 안 된다고 밝혔다. 전 정권을 까면서 본인을 은근히 높이는 그런 수법을 쓰고 있습니다. 문재인이 정권 잡은 지 십칠 년부터 몇 년이 됐는데 언제까지 전 정권만 탓할 겁니까? 한 나라의 대통령이 대놓고 페미 편 드는 건 역사 중에 없었습니다. 최초예요, 최초. 이러니까 페미들이 나라를 좌지우지할 수밖에 없죠. 남자가 리얼돌 사용하면 인형을 강간하는 것, 리얼돌 판매 금지 요구하는 여성의 논리 참 할 짓거리가 없나봐요. 저딴 걸로 시위나 처하고 있죠. 강간이란 단어의 뜻이 뭡니까? 사람을 간음하는 게 강간이에요. 인형에 생명체를 불어넣었나 이제는 인형도 강간이랍니다. 그래놓고 지들이 쓰는 성인용품은 반려가전이랍니다. 세종대왕님도 울고 가시겠어요. 단어를 지들이 생성을 하죠. 페미년들하고 문재인 민주당 백팔십 석 이 들은 머가리에 문제가 있는 건지 세뇌를 당한 건지 정상인의 시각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들의 표본인 것 같네요. 운동장 한 곳에 모아놓고 대포동 미사일로 싹 다 날렸으면 좋겠습니다. 버러지 같은 개를 이런 댓글도 있었네요.